안녕하세요, 레고매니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 리뷰할 제품은 레고 배트맨 무비 칠공구이삼 배트 스페이스 셔틀입니다. 먼저 박스 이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올해 이천십팔 년 출시된 배트맨 무비 제품 중에서 제일 마음에 들어서 유일하게 구매한 제품이에요. 예, 박스 앞면 보시면 이렇게 연출된 장면 나와 있고요. 어, 스페이스 셔틀이 너무 멋있게 나왔죠? 네. 그리고 권장 연령 나와 있습니다. 팔 세에서 십사 세라고 하는데, 네, 조립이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은데 너무 높게 잡은 거 아닌가 싶네요. 그리고 미니피규어 여섯 개 들어있는데요. 어, 특이한 게 여섯 개 중에서 세 개가 진짜 미니피규어고 세 개는 그냥 배트맨이 입는 수트를, 네, 표현한 그런 제품입니다. 자, 이제 박스 뒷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박스 뒷면입니다. 네, 박스 뒷면에 다른 연출샷 요렇게 나와 있고요. 어, 기믹이 별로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몇 가지 기믹이 있네요. 좀 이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장 특이한 점은 요렇게 예전에 나왔던 제품가 연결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 칠공구공구와 연결이 되네요. 이거 제가 아직 조립을 안 한 제품, 갖고는 있는데 조립을 안 한 제품이라 조금 아쉬운데 나중에 이 제품도 조립을 하게 되면 연결되는 모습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얼른 조립하고 제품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미니피규어 살펴보겠습니다. 네, 코스튬 수트는 좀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고 미니피규어만 먼저 세 개 살펴볼게요. 맨 왼쪽이 배트맨, 그리고 가운데가 catwoman, 그리고 맨 오른쪽이 딕 그레이슨입니다. 어, 새 미니피규어는 사실 흔해요. 네, 배트맨 무비 제품을 구매하다 보면 굉장히 자주 나오는 세 명의 미피인데, 음, 그렇다 보니까 사실 저는 별로 가-, 크게 감흥이 없었어요. 어, 그래도 어쨌든 세 명 다 프린팅 아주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고요. catwoman은 네, 손에 채찍도 하나 들고 있습니다. 아, 간단하게 이렇게만 살펴보고 바로 뒷모습 살펴볼게요. 네, 뒤로 돌려서 헬멧과 헤어를 벗겨봤습니다. 세 명 다 미피가 투페이스로 되어 있고요. catwoman 같은 경우는 뒷모습이 드러나기 때문에 굉장히 프린팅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딕 그레이슨은 약간 아쉬워요. 네, 뒷모습 그냥 스웨터 차림이기 때문에 뒷모습이 약간 밋밋한 모습이네요. 전 이렇게 뭐 약간 스마일하는 모습보다는 화내고 있는 그 얼굴이 좋아서 아까 보셨던 앞면의 얼굴로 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어, 코스튬 의상 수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제품에서 나온 세 개의 배트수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왼쪽이 파이어 스타터 배트수트, 그리고 가운데가 레게맨 배트수트, 맨 오른쪽이 스페이스 배트수트입니다. 네, 많은 분들이 이 배트수트 때문에 어, 이 제품을 구매한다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네, 너무 이쁘게 잘 나왔고 세 개 다. 그리고 특히나 가운데 있는 레게맨 배트수트나 오른쪽에 있는 스페이스 배트수트 같은 경우는 정말 너무 잘 나와서 저도 보면서 깜짝 놀랐던, 그리고 조금 아쉽지만 뭐 배트수트 부분은 이렇게 이렇게 벗겨보시면 헤드 브릭이 어, 따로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하얀색 헤드 브릭이 들어갑니다. 어, 스페이스 배트수트는 딱 벗긴 김에 보여드리면 이렇게 앞면 프린팅 잘 들어가 있고, 네, 뒷면도 굉장히 프린팅이 잘 들어가 있는 걸 하시, 확인하실 수 있어요. 레게맨과 파이어 스타터 같은 경우는 약간 어, 이 뒷모습은 허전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뒷모습은 따로 보여드리지 않고 이렇게만 확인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스페이스 셔틀과 배트 케이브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된 스페이스 셔틀을 보고 계십니다. 스페이스 셔틀 굉장히 크기가 큼직하고요. 네, 이렇게 세울 수도 있고, 이렇게 보면 안 보이죠? 아주 높아서 이렇게 위로 쭉 뻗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볼 수 있고, 어, 좀 눕혀서 한번 볼게요. 눕혀서 봐야지 잘 보일 것 같으니까. 어, 앞에 이렇게 발사체와 배트 셔틀은, 스페이스 셔틀은 이렇게 분리가 가능해요. 갈리, 분리가 가능해서 여기 동그란 브릭 넣는 부분에 딱, 딱 꽂아주면, 네, 이렇게 꽂아집니다. 그리고 스페이스 셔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운데가 열리는데, 이 안에 이렇게 짠 귀여운 우주 탐사용 버기 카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보이시나요? 네, 굉장히 귀엽죠? 네, 이걸 딱 접어서 다시 여기에 딱 정확하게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이 아주 좋았고, 이렇게 닫을 수 있고, 음, 요런 부분 좀 움직이는데 움직이는 건 거의 무, 무의미한 것 같고, 그 부분 이렇게 배트 스페이스 셔틀을 살펴봤고요. 자, 이제 여기 배트 케이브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페이스 셔틀은 cave에 이렇게 세워줄 수 있어요. 네, 세워줄 수 있고, 아, 이렇게 하면 또 밑에가 안, 위에가 안 보이네요. 이렇게 좀 놓고 다시 한번 조정을 해보겠습니다. 요 정도만, 네, 조절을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요트 같은 게 이렇게 딴 거치가 되는데 이렇게 뺄 수 있어요. 뺄 수, 빼서 이렇게 갖고 놀다가 다시 여기다가 거치.
음, 거치하는 부분이 구멍이 저는 이렇게 딱 맞기가 힘들더라고요. 네, 이렇게 세워줄 수 있고, 그리고 요, 요 부분은 배트 cave 쪽이죠. 네, cave와 연결되는 네, 그 부분인데 이렇게 수트들이 거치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수트는 요것도 일어나야겠군요. 네, 일어나서 보시면 이렇게 움직여요. 네, 움직여서 이렇게 나오는 거. <laughs> 재밌죠? 네. 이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컴퓨터도 있고, 이 컴퓨터 모니터에 보시면 레게맨 수트 어떻게 착, 어, 만들어지는지 이런 게 나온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좀 잘 보이게 이렇게 빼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은근히 조립하는 재미도 있었고, 네, 일단은 뭐 워낙 거대하기 때문에 이 존재감이 확실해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완성된 모습 한번 살펴볼게요. 네, 워낙에 커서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네, 최대한 잘 보일 수 있도록 한번 배치를 해봤습니다. 일단 이 제품 가성비는 그렇게 좋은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십일만 구천구백 원에 브릭수가 육백사십삼 개인데 그런 것 치고는 가격이 너무 센 거 아닌가? 네, 육백사십삼 개의 브릭수 치고는 가격이 좀 높은 느낌. 하지만 이 수트 부분이나 스페이스 셔틀의 멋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어, 조금 요즘 할인이 들어가니까 그거 할인 가격을 적용하면 조금 살만한 제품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저는 괜히 또 정가 주고 샀네요. 어쨌든 이천십칠 년도에 나온 배트케이브와 연결되는 부분까지 고려를 하시면 그래도 나름 재밌게, 어, 또 큰 뭐 디오라마를 꾸밀 수 있는 좋은 제품이지 않나 싶습니다. 어, 강추하는 부분은 역시, 어, 배트 스페이스 셔틀, 그리고 저 수트 부분, 어, 그리고 약간 아쉬운 부분은 저 요트나 뭐 미니 피규어 구성이 너무 흔하다는 점, 그리고 스티커가 조금 있어요. 네, 스티커 붙이는 난이도는 어렵지 않지만 스티, 스티커 조금 있는 부분 아쉬웠고 가격도 조금 높은 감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는 제가 배트맨 무비 제품을 정말 많이 구매를 했었는데 이천십팔 년 제품을 보고 약간은 실망을 했었습니다. 그래도 그 실망감을 약간 상쇄시켜주는 그런 괜찮은 제품이었어요. 레고 배트맨 무비 칠공구이삼 배트 스페이스 셔틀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